얼마야? 3,900, 4,800, 아니구나, 43,000, 44,000 밧이네. 안녕하세요, Kimazae입니다. 저는 지금 닛산 서비스 센터에 차를 찾으러 왔습니다. 지금 수리비를 이제 다 지불을 하고 차를 찾아가려고 하는데요. 지금 수리비를 지불하고 있는 중입니다. 속이 많이 쓰리네요. 아이고. 기존의 고장난 미션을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. 본다고 해서 뭐 제가 알겠습니까? 어쨌든 이거를 통으로 새 거로 교체를 했다고 하네요. 보증 기간은 1년이고 2만 킬로까지 보증을 해준다고 합니다. 오늘 수리비로 지불한 돈이 44,000바트가 좀 못되는 돈입니다. 한국 돈으로 한 160만원 정도 되는데요. 아깝긴 하지만 뭐 어쩔 수 있겠습니까? 그래도 차는 깨끗하게 또 세차를 해놨네요. 이제 차를 찾아서 돌아가 보겠습니다. 지금 저는 닛산 서비스 센터를 가고 있는 중입니다. 센트럴 백화점에 가서 일 보고 나왔는데 이 차 앞으로 물이 이렇게 많이 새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에는 그게 에어컨 물인가 그랬는데 가만히 보니까 이게 물 색깔이 분홍색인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본네트를 열고 안을 확인을 해보니까 냉각수 연결된 부분에서 냉각액이 새는 것 같더라고요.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에서 물이 샜는데 이게 지금 뭐 절단이 됐나 봐요. 이게 냉각수. 그래서 지금 서비스 센터에 가는 길입니다. 차가 오래돼서 이제 하나씩 고장이 나는 것 같아요. 그럼 가볼까요? 닛산 서비스 센터에 왔습니다. 여기 옆에는 바로 또 미쓰비시 서비스 센터가 있네요. 지금 상황을 얘기했고 이제 확인하고 나서 어떻게 할지 뭐 부품이 있는지 확인하고 얘기해 준다고 그래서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. 브레이크 패드도 갈 때 됐으면 가려고 하는데 브레이크 잡을 때 이 소리가 나서 아마도 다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가서 브레이크 패드도 같이 가려고 교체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기다리는 휴게실입니다. 휴게실. 휴게실에 가면 뭐 음료수랑 커피, 뭐 컵라면도 있고 빵도 있고 군것질 할 거리 도 있고 그리고 커피도 있고 그럽니다. 과자 3개째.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어. 과자를 3개째 먹고 있어요. 맛있네, 과자가. 커피도 2잔이나 마시고. 지겨워. 아직도 제 차는 저기 서 있습니다. 언제 끝날까? 자, 지금 다 수리가 다 끝났거든요. 이거 아까 이거 고장 난 거 이거 갈았고, 그리고 이거 냉각수 보충했고, 근데 세차를 안 해줬어요. 아이 자식들 세차해준다고 해놓고 세차를 안 해줬어. 쟤네들 말에 의하면 지금 저기 뭐죠? 미션 오일도 갈아야 될 것 같다고 하거든요. 아까 저기 시운전 한번 해보고 오더니 기아 오일이 갈아야 될 것 같다고 얘기를 하네요. 그래서 빠른 시간 안에 또 시간 내서 기아 오일도 한번 갈러 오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여기 냉각수랑 그 호스, 연결 호스 교체 비용이 총 1492바 정도가 나왔네요. 생각보다 많이 안 나왔네요. 그러면 오늘은 일단 끝났습니다. 지금 밸런스를 맞추고 있는 중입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총 수리 비용은 3,934바트가 나왔습니다. 미션 오일 교체하고 그리고 밸런스 맞추는 것까지 해가지고 총 3,934바트, 4,000바트 정도 되네요. 미션 오일을 교체를 하고 차량 운행을 하는데 약간 좀 이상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. 이 차량을 운전을 하는데 자꾸 마치 엔진을 긁어대는 듯한 느낌이 계속 나는 겁니다. 그래서 오일을 새로 교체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별 생각을 안 했어요. 시간이 좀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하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그런데 그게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.
지금 차가 문제가 생겨서 닛산 서비스 업체로 가는 중인데요. 기아 변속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지금 1단에서 1단으로 계속 가고 있는데요. 서비스 업체가 여기서 꽤 멀거든요. 여기서 서비스 업체까지 9.6km가 나오네요. 이게 1단으로 가야 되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려나. 시간보다는 이게 속도를 못 내니까 뒤에 차들이 계속 빵빵거리고 난리거든요. 아, 짜증나네. 언제 가지? 일단 가보겠습니다. 지금 2시가 다 됐거든요. 1시 58분인데 시간이 얼마나 걸려서 가게 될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20km가 못 되는 속도로 계속 가고 있는 중입니다. 이제 저 앞에 닛산이 보이거든요. 바로 길 건너편인데 그래도 다행히 차가 많지 않아서 그나마 좀 다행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. 이제 유턴을 해야 되는데 유턴이 꽤 멀거든요. 저 앞까지 가야 됩니다. 아, 힘들게 왔네요. 바로 옆에 닛산을 지나쳐가고 있습니다. 바로 길 건너편인데. 다 왔어요, 다 왔어요. 이제 좀만 더 가면 돼요. 좀만 더 가서 유턴 해가지고 돌아오면 됩니다. 화이팅! 갈 수 있어! 지금 이제 유턴 해야 되는데 저 1차선으로 붙어야 되는데 차가 너무 많이 와서 못 가고 <laughs> 있어요. 속도를 못 내니까 바로 이 앞에 이것 조금 가는데도 힘드네. 드디어 다 왔습니다. 도착했어요. 드디어 도착했어요. 드디어. 직원들이 확인해 보더니 미션이 망가졌다고 합니다. 미션을 전체를 갈아야 된다고 하네요. 부품도 주문해야 되고 수리비용도 꽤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. 수리비용이 많이 나온다고 하는데 안 고칠 수도 없으니 어쩌겠어요. 일단 차를 맡겨놓고 수리가 다 끝나면 연락 준다고 합니다. 수리 기간은 한 일주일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. 방금 연락을 받았습니다. 차 수리가 다 끝났다고 가지러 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차를 가지러 가려고 합니다. 수리 비용이 이렇게 나왔습니다. 43,600, 거의 한 44,000 바트죠. 이게 미션 수리 비용이고, 이게 미션 점검, 미션 오일을 새로 교체한 비용, 냉각수 수리 비용이 또 이만큼이 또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 수리 비용을 모두 합하면 거의 한 5만 바트 정도가 되거든요. 한국 돈으로 총 한 200만 원이 이 차 수리비로 들어갔습니다. 중고차로 구입을 하긴 했지만 이렇게 수리비가 많이 나올지는 저도 예상을 못했습니다. 속이 쓰려 죽겠네요. 갑자기 생돈이 나가는 것 같아서.
Hey, don't even worry about it.
차를 찾아서 집에 왔습니다. 속이 쓰려서 맥주 하나 먹고 달래보려고 합니다. 아이고, 뭐야, 안 싸죠? 자, 맥주 한 잔, 짠. 시원하네요. 불과 한 10일 정도 차 찾는 시간까지 하면은 거의 2주일이네요. 그 기간 동안에 200만 원을 까먹었습니다. 자식 많이 아껴 고생한 건 알았는데 그만큼 또 제가 많이 아껴줬는데 자식이 병이 나가지고 제 차 말입니다. 차 찾아오면서 운전하고 오면서 보니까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 그 긁는 듯한 그 느낌은 없어졌는데 그 새 걸로 갈았다고 해서 특별하게 뭔가 좀 더 좋은 느낌이랄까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. 이제 큰일 한번 치렀으니까 앞으로 이제 다른 큰 고장 없이 잘 내 소중한 발이 되어주길 바랄 뿐입니다. 한 번만 더 이러면은 팔아버려야죠. 그래서 중고를 사면 안 되는데 이제 차도 다 고쳤으니까 또 앞으로 또 멀리까지 또 새로운 곳을 찾아서 좋은 영상을 한번 찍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. 그래도 맥주는 맛있다.